필수예제 1번 행렬 A의 IJ 성분이 다음과 같을 때 행렬 A를 구하시오. 자, 요거는 열심히 노가다를 해보란 소리였지, 그치? 자, 1번 다 구해보는 거야. A에 지금 1행 2열, 아니지, 1행 2열, 2행까지 있고요. 미안. 2행까지 있고 여기는 3열까지 있으니까 얘는 2x3야. 2 곱하기 3 행렬이라고요. 그럼 하나하나 다 대입하는 거야. 모든 경우의 수를. 몇 가지 나와? 2개, 3개니까 총 6가지 경우 나오는 거지, 그치? 다 쓰는 거야. 머리로 계산해도 되는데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다 써, 그냥. 6개밖에 안 되잖아요. 다 써. 자, A에 1, 1. 그럼 여기다 1, 1 들어가는 거니까 2 빼기 1 해서 1이죠. 그 다음에 A에 1, 2. 1 집어넣고 2 집어넣으면 2-2니까 0이 되죠. 그럼 A에 1, 3. 얘는 1 집어넣고 3 집어넣으면 2-3이니까 마이너스 1이야. 그죠? 그 다음에 A에 2, 1. 2 집어넣고 1 집어넣으면 4 빼기 1이니까 얘는 3이야. A에 2, 2. 얘는 2 집어넣고 2 집어넣으면 4 빼기 2니까 2야. 그 다음 A에 3, 2. 아니지, 2, 3. 미안. A에 2, 3. 얘는 2 집어넣으면 4. 3 빼니까 1이야. 이렇게 되는 거지. 됐죠? 자, 그럼 여기서 A라는 행렬은 열심히 적어주면 되지. 얘 2 곱하기 3이라 그랬어. 그럼 행이 2개고 여기가 3개예요. 그지? 그럼 첫 번째 여기는 1이고 그 다음 0, 그 다음 1행 3열 마일, 그 다음 여기는 3, 여기는 2, 여기는 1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. 됐죠? 이렇게 그냥 계산하는 거야. 계산하는 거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해볼게. 여기는 이제 조건이 조금 다르죠? 그치? 하지만 이것도 노가다야. 왜? 3행 3열 3차 정사각 행렬이에요. 하나씩 넣어보는 거야. 근데 잘 봐봐. 규칙이 있어. I 앞에 숫자가 더 크면 앞에 걸로 나가고 뒤에 숫자가 더 크거나 같으면 뒤에 거에다가 플러스 1을 하는 거야. 돼요? 쉬워. 봐봐. A에 1, 1. 둘이 똑같지? 똑같으면 등호 붙는 거니까 뒤에다가 1 더하죠. 그럼 뒤에 1이니까 1 더해서 2. 그 다음에 A에 1, 2는요. 1, 2는 지금 뒤에가 더 크잖아. 그치? 그러니까 뒤에 거에다 1 더해 3이야. A 1, 3. 뒤에가 더 크지? 1 더해 4가 되는 거야. 그죠? 그 다음에 A에 2, 1. 앞에 게 더 크네? 앞에 게 크면 그냥 앞에 걸로 나와. 2. A에 2, 2. 둘이 똑같으니까 뒤에 거에다 1 더해 3. 그 다음 A에 2, 3. 뒤에 거도 크네? 뒤에 거가 더 크면 뒤에다가 1 더해 4. 그죠? A에 3, 1. 얘 앞에가 더 크네? 3이야. A에 3, 2. 앞에가 더 크네? 3이야. 3, 3. 똑같네? 뒤에 거에다 1 더해 4야. 됐죠? 따라서 A는 요거를 행렬로 바꿔주면 순서대로 써놨지 지금? 그럼 2, 3, 4, 2, 3, 4, 3, 3, 4 이렇게 되는 거라고. 되죠?